자, 여러분, 나이키 원키입니다. 자, 오늘 볼 게임은 클래시 로얄. 제가 도전자 3을 갔습니다. 박수! 짝짝짝짝. 제가 이거 어떻게 갔냐면 진짜 제 실력 너무 바로 운빨. 제가 여기다가 제가 좀 올려놨어요. 바로 임석현이라는 사람이랑 같이 게임을 했는데 제가 이겼어요. 어떻게 이겼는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하죠. 자, 아래쪽이 저고요. 위쪽이 상대방입니다. 자, 이때 저는 뭐 4개 없어서 전 뭐 후그를 꺼냈어요. 근데 갑자기 또 페카가 나온 거예요. 하지만 저한테는 아주 강력한 인페르노 타워가 있습니다. 이때 상대방이 호그라이더 안 막아요. 그래서 그냥 그럭저럭 생각했죠. 이제 저는 어그로로 악마였던 소환을 줬는데 박쥐가 그냥 사라져 버렸습니다. 하지만 이때 상대방 7코스는 낭비했어요. 도끼맨 일렉트로 마법사 갸국지죠. 자, 이때 도도 한번 나와줬는데 하지만 저는 전탄에 제가 리뷰했던 전투 치유사가 있기 때문에 뭐 깔끔하게 막아줬습니다. 지금은 일단 제가 굉장히 유리한 상태예요. 근데 상대방이 보면은 스파키랑 또 인페르노 타워가 있어요. 그래서 갑자기 전투 치유사를 안 막는 거예요. 뭐 제가 전투 치유사 뭐 딸피니까 뭐 안 막겠지 하는데 갑자기 그래서 제가 또 후를 꺼냈는데 이것도 안 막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공을 생각했죠. 아, 이거 타워 내주고 바로 역습을 가겠다! 라는 그런 뭐 생각이 들었어요, 갑자기. 저는 양념 치려고 프레드를 꺼냈는데 아무것도 안 나와요, 상대방. 그래서 뭐지? 하면서 그냥 한 번 더 악마를 꺼냈어요. 지금 꺼냈는데 상대방 또 안 막죠. <gasps> 이건 나한테 행운이 있는 거지 하면서 이렇게 역습을 갔어요, 제가. 이런 행운이 있나요, 원키? 역시 원키 클래스. 이건 도전자 3, 이거는 그냥 <laughs> 운빨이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가 됐어요. 됐어요? 뭐야. 어쨌든 이렇게 30개의 트로피가 올라가지고 좀 했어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제가 올라갔는데 지금 보시면 제 요거 4800. 딴 거 좀 해야겠어요. 100개 업그레이드 보상 이거 이런 거 좀 빨리 좀 해야겠어요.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4,000개 안 돼요. 내가 딱 200개인데 이거 4,000골드 모아야 돼. 4,000골드 모으기는 아니죠. 4,000골드 그냥 모으고 싶은데 일단은 오늘은 제가 2대2로 그리고 10, 6, 9 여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저기서 전설 나오면 대박이죠? 일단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퀵매치로 해보자. 3크라운만 딱 하면 되는데 3크라운만 딱 하면 되거든요. 일단 순표가 좋으니까 일단은 전 전투 치유사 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치유사 상대가 머스킷병. 전 그의 반대쪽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 호그 안 막으면 다 꿀이죠. 하지만 뒤에 princess 있어요. 일단은 저희가 굉장히 저쪽 호그가 많이 때렸어요. 좋아요, 좋아요. 우리 팀 겁나 좋아요. 아, 상대방 독만 한번 나왔죠? 오케이, 좋아, 좋아. 아, 박쥐야. 안 돼. 감정까지 썼어요. 이래서 겁나 많이 낭비했죠, 상대방? 그거 뭐냐, 그거 아무나 한 개 막으려고 최대한 열심히 하네. 열정이 많은 친구들이네요. 저보다 형일 수도 있지만 선배. 이때 아, 정답은 아, 두 개. 아, 잘 나는데? 더 이득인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우리 팀끼리만 그럴 수도 있지. 그래. 맞아, 맞아. 저는 아직 임페리얼 타워 진짜 데미지 겁나 세요. 데미지 겁나 세. Princess, 아, princess, 그래도 민타카 한 대 쳤어요. 죽창으로. 죽창. 아, 네, 감전. Princess 살렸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저한테 내 죽어. 호그 내 죽어. Princess, princess, princess 살았어. 저도 치유사.
저도 치우사 이때 로켓까지 딱 던지면 끝나겠죠? 끝나죠? 응? 잠깐만, 이게 또 안 끝난다고? 이게 또 안 끝난다고? 오케이, 끝! 버세 한 번에 3 크라운 이 원킬 클라뚜 잘했어요. 칭찬할게요. 나갔네. 예! 어쨌든 자, 상크라운 해가지고 보석 맞기. 자, 여기서 전선 나오면 대박. 여기서 전선 나오면 대박. 나갔냐? 뭔가 운이 좋을 것 같아. 보석 좋죠? 파이어 스피릿 막가. 오! 해골병에서 깜짝아. 아, 깜짝 놀랐어. 아, 뭔가 기대 좀 했는데. 자. 업그레이드 좀 해봅시다. 달달하게 해보자. 요거 한 개 좀 해주고, 까주고, 까준 다음에, 그럼 제가 뭘 업그레이드 할까요? Flying Machine? Flying Machine, Dark Prince. Dark Prince 업그레이드 해주고, 2000개 남았는데, 2000개. 영웅 카드가 또 많이 주는데. 오케이, 매이! 아, 100개. 아, 이거 크라운 상자 이거 하나만 더 까면 되는데. 이걸로 해볼까요? <laughs> 이걸로 해볼까? 아, 여러분들 이거 한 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한 판 해보자. 이건 뭐 한 판 해보지 뭐. 왜 이렇게 안 잡히지? <laughs> 저는 솔직히 요게, 아, 이거 희귀가 좀 필요해요. 여러분들 근데 잘 안 되네요. 어라? 지원 좀 해야겠다. 50개만. 50개. 아, 요거. 아, 보석 왜 이렇게 많이 들어. 근데 이게 초보자한테는 보석이 진짜 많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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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까야겠다.
고블린개 오케이, 좋아. 지금 몇 개 되니? 34개. 아, 제발. 어허, 어허. 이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지? 34개가 필요한데 저는 34개가 없어요. 여러분들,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아, 어떡하지? 여러분들, 진짜 이거 50개만 필요하면 되는데, 경험치. 경험치, 진짜, 경험치, 제발. 경험치, 경험치. 아, 진짜 조금만 필요하면 된단 말이에요. 여기 4,700점. 오늘 4,700개 못 가. 아, 요거 얻고 싶다. 에이, 어떡하지? 여러분들 어떡할까요? 아, 9레벨은 찍고 싶은데. 아, 9레벨. 아, 요거. 골드 주머니. 여러분들, 무과금 이렇게 힘든 겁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거거링 안녕.